안녕하세요, 크롱. 오늘은 우리 캠핑 마지막 날이니까 아주 재밌는 거 찍을 거예요. 어, 곤충 싫어하는 사람들은 보지 마세요, 그럼. 자, 오늘은 곤충을 원래 잡으려고 했는데 어, 잠자리채가 없어가지고 오늘은 곤충을 구경하러 갈 거예요, 그럼. 야, 너 물렁이들만 가져왔어?
어.
아, 진짜. 그럼 오늘 메뚜기 보면 좋겠는데, 그럼. 안녕하신가. 나는야 곤충박사 포비. 자, 곤충박사 포비가 한번 곤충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곤충은 이렇게 풀이 많은 데 산단다. 잠깐만 기다려보라고. 어, 여기 있다. 개미! 개미 잡자! <laughs> 개미는 잡을 수 있는데.
개미는 너무, 개미는 어렵다고 조금해서.
어딨지? 개미가 사라졌어. 어, 이건 뭐지? 아까 이상한 조그만 벌레 있었는데. 좀 크게 해야겠어. 한번 풀이 많은 곳으로 가보자. 이런 데 많을 텐데. 어. 어, 이쪽에 개미가 있다. 아니, 얘는 안 잡겠습니다.
아니요.
아, 나 뽀로로랑 크롱 만나봐야지. 어디서 풀벌레 소리가 들리는데? 벌레를 잡는 방법은 이렇게 풀을 흔들어 보면은 나온다고, 벌레가.
맞아, 벌레는 풀에 먹으니까. 어, 곤충이 먹는 벌레가. 누가, 누가 숲에 이런 담배를 보였죠?
진짜네. 오이.
여러분은 병, 반대.
야, 거미가 아니고 개미가 아니고 거미가 있는데.
어? 어, 거미는 위험한데?
여기 거미.
어, 나는 곰, 거미 사냥꾼인데 너무 빨라서 못 잡겠어. 저기, 버리, 버리, 어디?
야, 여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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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잡을 같아?
아, 그 있었는데. 야, 잡아봐.
어, 이쪽에 대박나종입이 있네.
짜잔.
거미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못 보여드렸네. 그렇다면 다른 걸 찾아간다. 곤충들 이런 돌 밑에도 산다고. 근데 없네.
어, 이쪽에 개미 있어.
어디? 큰 거야?
아, 개미. 아, 지, 개미 이쪽에 들어갔다.
아, 그래. 근데
우리는 씨씨티비를 보고 있는데. 어, 이쪽에 분명히 있을 텐데.
메뚜기 같은 거 있어야 되는데. 여기 거미 어디 있지?
어, 거미.
어, 아까 보셨죠?
어, 여기. 어, 여기 좀 봐봐. 오, 오. 개미, 개미다. 개미 잡다, 개미 잡다, 개, 개미. 우리도 개미.
어, 진짜 <laughs> 사라졌네.
사라졌다.
우리 이번엔 다른 거 잡으러 가자. 이런 데 많을 텐데.
근데 뭔가 좀 재미없는데.
아니야. 어, 메뚜기 같은 거 나오면 아주 좋다고. 아따, 그럼. 오잉. 그럼.
음, 자.
개미다, 그럼.
어, 거미 잡았다.
아니, 거미, 개미. 개미라고, 거미가. 난 거미 못 잡아. 어. 여기 예쁜 민들레도 있네. 아, 뱀 같은 거 나오면 좋겠는데.
잠깐만.
뭐야, 얘? 음, 곤충이 없는데. 어디 있지? 캠핑장인데 그 곤충이 없다고? 어제처럼 유튜브 각이 안 나오네, 그럼. 맞아, 어제처럼 이제 동물도 나와야 되는데, 포유류. 아니면 조류도 나오고. 어제는 유튜브 각으로 다람쥐가 나, 나오고, 그리고 메뚜기도 나오고, 그리고 백장이도 나왔는데, 그럼. 별로 없네, 그럼 오늘 이쪽은. 그럼. 아니요. 네. 그냥 있을 때는 곤충이 엄청 많아 보이는데, 그럼. 없으니, 뭐가, 차, 구, 굳이 찾으려고 하니까 곤충이 없는데, 그럼?
왜 이렇게 곤충이 없지? 한번 멀리 빠져나가 보자. 날라다니는 곤충들. 어, 나비다! 나비! 진짜 나비 있다. 나비, 나비. 나비야, 멈춰봐. 야, 쟤, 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떡해. 이쪽까지 갔네. 나비 안, 앉아있는 거 보고 싶- 어, 개미다. 큰 거 있었는데. 알겠다. 이렇게 잡으면, 어, 개미. 개미. 넌 가라. 후. 그래서 쟤 구했어. 야, 아까 나비 있었어, 나비.
나 지금 가고 물좀 가고.
야, 너 뭐네. 이제 뿔로도 넣고 얘들도 넣어야겠다.
응.
어, 이거 뭐야?
어, 왜?
여기 이상한 게 날라다니다, 나. 뭐지?
어, 그러게. 고기나?
아니, 모기는 아닌데. 어디 있지?
저기 물렁이들이 씨씨티비 보고 싶어서, 보고 있어서 물렁이들이 알 거야.
어디 있지? 아까 이상한 벌 같은 거 있었는데.
말벌 아니야?
말벌, 야, 너희들 왜 여기 있냐? 이상한 벌 같은 거 있었는데.
응. 어,
생각보다 벌레가 없잖아. 야, 멀리 빠져나가면 벌레들 많아져.
그래?
어. 멀리 가면은 벌레들이 많아져.